안녕하세요. 눈 뜨는 영혼 여러분. 오늘은 도화살과 종종 비슷하다고 여겨지지만 사실은 아주 다른 힘을 가진 신살, 홍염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홍염이란 붉은 아름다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단순한 미가 아니라 사랑과 욕망, 매혹과 유혹, 그리고 육체와 감정이 불처럼 타오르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홍염살을 타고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사람의 감정과 욕망을 자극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 힘은 도화처럼 은은하지 않아요. 홍염은 훨씬 더 직설적이고 노골적이며 뜨겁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빠질 때는 예뻐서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나를 맡기고 싶다는 감정 때문이에요. 정신이 먼저가 아니라 몸과 감정이 먼저 반응하게 되는 거죠. 홍염살은 때로는 유혹하는 자로, 때로는 유혹받는 자로 나타나요. 당신이 홍염살을 타고났다 해도 반드시 스스로 유혹적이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은 조용히 있는데도 사람들이 감정을 쏟고 기대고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에너지는 창조적일 수도 있지만 제어하지 못하면 파괴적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감정이 고조된 순간 관계를 망설임 없이 시작해버리거나 자신에게도 아닌 줄 알면서 끌리는 경험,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홍염살은 붉은 아름다움이라는 뜻이면서도 그 끝에 살자가 붙어 있는 거예요. 조심하지 않으면 감정이나 관계에서의 고통이 함께 딸려오기 때문이죠. 그럼 이 에너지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첫째, 홍염의 불을 창조 쪽으로 돌리는 것. 예술, 춤, 노래, 연기, 글쓰기, 향, 의상, 공간 디자인 같은 분야에서 당신의 감정과 감각은 놀라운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이성을 태우는 불이 아닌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불이에요. 둘째, 몸과 감정에 깨어 있어야 해요. 홍염이 강한 사람은 감각과 감정이 기분을 지배하기 쉬워서 순간의 쾌락, 인정 욕구, 감정적 끌림에 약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감정은 진짜 사랑일까? 내 몸은 지금 뭘 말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자문하는 순간 당신은 이 에너지를 영적 성숙의 도구로 쓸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도화살이 사랑과 감정의 연결이라면 홍염살은 전생의 욕망이 다시 깨어나는 지점이에요. 전생에서 이루지 못한 관계, 육체적인 사랑에서 상처 입은 경험, 또는 누군가를 미치도록 사랑했지만 금기였던 인연, 그 기억이 이번 생의 홍염을 통해 몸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염살을 가진 사람은 관계에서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나 죄책감, 통제불능의 감정을 느끼기 쉬워요. 이럴수록 기억하세요. 당신은 욕망을 억제하는 존재가 아니라 욕망을 의식적으로 껴안고 초월하는 존재라는 것을요. 당신 안의 불은 죄가 아니라 생명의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당신은 사람의 심장을 울리는 존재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의 삶을 불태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도화는 감정의 끌림, 홍염은 욕망의 불꽃, 도화는 은은하고 지속적, 홍염은 즉각적이고 불꽃 같고, 도화는 전생의 감정 인연, 홍염은 전생의 육체적 감정, 도화는 사랑에 대한 기억, 홍염은 금기된 사랑의 흔적이, 두 신살은 함께 있을 때 그 사람은 말 그대로 사랑과 욕망의 결정체 같은 존재가 됩니다. 그럴수록 더 중요한 건 자기 감정에 대한 책임과 의식적인 선택이에요. 지금 이 목소리를 듣는 당신이 혹시 도화나 홍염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이번 생에서 누군가의 삶에 사랑이라는 불씨를 불어넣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불이 누군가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비추고 따뜻하게 하는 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도화와 홍염이 함께 있을 때 생기는 관계중독, 카르마적인 사랑, 그리고 그것을 치유하고 풀어내는 방법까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불빛, 오늘도 꺼지지 않기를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눈 뜨는 영혼이었습니다.